오정화의 감사일기 166번째 20년 6월 14일 주일 예배 고린도전서 16장 마지막 인사 부분을 설교한다. 바울은 꼭 천국 가면 만나고픈 인물이다. 그분의 서신서를 보면서 항상 말씀 안에 깨어있기를 갈망하며 전하는지 참 고맙다. 그의 하나님을 알아가는 지식이 깊음을 이루 말할 수 없다. 말이라도 해보고픈 심정이다. 주님이 내게도 그런 지식을 주셨으면 좋겠다. 난 늘 목마르다. 주님을 향해서 주님만이 내 인생의 목마름을 해결해 주실 유일한 분이시다. 오늘도 그분이 주시는 음료를 마시길 원한다. 가족 식사. 친구가 운영하는 박효근 스시에서 점심을 먹는다. 점심 손님으로 우리 가족이 일바다. 각자 한 개씩 일단 시켜 먹고 그리고 회 한 사라를 시켜 또 먹는다. 설랑씨가 서비스를 3번이나 주는 것이다. 엄청 고맙다. 새우튀김도 바삭거리는 게 맛있고 회무침도 일품이고 연어구이도 맛나다. 아무도 없어서 호사를 누린다. 친구가 스시집을 하니 정말 좋다. 디저트로 마무리도 해야 한다며 시카고에 데려간다. 남편은 생강차, 아들은 라떼, 빵도 시키더라. 배는 다 따로 있음이 여기서 또 입증된다. 모처럼 식사를 함께하니 즐겁다. 정하영 쌤 만남. 07년에 만나 13년을 지인으로 지낸다. 강직하고 성실하며 근면 절약하시는 분이다. 건강이 안 좋아 수련을 열심히 하시는 것 같다. 남창규 박사님 책을 구입한 것을 이제야 전달해 드린다. 신원동으로 이전한 에벤에셀 교회 사모님과 함께 만났다. 서로 인연이 있는 분이시기에 이번 주에 다시 만나기로 했다. 신앙생활을 꼭 시작하셨으면 좋겠다. 주님 언저리에만 머무는 것이 아닌 주님 품 안에 안기길 기도한다. 얼마나 행복한지 느끼게 해주고 싶다. 오늘 이분과 대화에서 주님을 인정하는 이야기를 하는데 전율이 흘렀다. 너무 뜻밖의 사건이었다. 주님이 일하셨나 보다. 감사드린다. 홍사모님.
현탁이네 가는 길에 홍사모님께 드리려 도너츠를 사다 드린다. 엄청 이댁은 소이셔서 조금만 사다 드려야 하는데 맛보시라고 종류별로 3개씩 사다 드렸더니 많다 하신다. 모자란 것보다는 괜찮지 않나 싶다. 근데 갖다 드리면 뭐든 몇 배로 주신다. 상추쌈에 빠진 내게 상추가 또 들어온다. 남편에겐 떡이, 콩이랑 배추랑 바리바리 싸주신다. 매번 챙겨주시니 미안하고 늘 감사드린다. 현탁이가 점심을 해서 먹었다 한다. 이 녀석 밥도 잘하고 다 컸다. 워낙 필리핀에서부터 고등학교 나이에 부모와 헤어져 지내며 독립된 생활을 하게 돼서 그런지 성실하고 책임감 있게 잘하며 살더라. 고맙다. 맨날 뭘 못해서 흘리고 다닌 부모님이 늘 마음 쓰였을 텐데 야무지고 반듯하니 감사하다. 반면에 그러기 위해서 혼자 긴장하고 애쓰고 사는 모습이 마음 한쪽에 늘 짠하다. 현탁이가 부모에게 기쁨이 되었으면 좋겠다. 물론 우리 준탁이도 그러길 바란다. 어제 가서 뭘 더 보충해주고 오는데 그래도 내가 현탁이를 조금이나마 챙길 수 있는 것도 감사하다. 우리 엄마의 소원은 내가 막내 오빠인 정윤 오빠를 살뜰히 챙겨주는 것인데 살뜰하진 못하더라도 옆에서 마음으로나마 함께하면 엄마가 좋아하시리라 믿는다. 현탁이 입장도 부모 입장도 모두가 헤아려지더라. 모든 게 주님 은혜다. 감사하다.